이 번입니다. 서로 같은 벡터. 자, 서로 같은 벡터. 방향이 일치하면 되고요. 크기가 같으면 됩니다. 방향이 일치, 크기가 같으면 돼요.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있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 자, A 벡터가 있고요. 자, B 벡터가 있을 때, 자, 이 크기가 같다랍니다. 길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평행합니다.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은 벡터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같은 위치에 있지 않아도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같은 벡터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비에이 벡터랑 오에프 벡터는 같은 벡터인 거예요. 자, 씨오도 같은 벡터고 디이도 같은 벡터입니다. 크기와 방향이 모두 같기 때문에. 자, 이백팔십일 번에 다음 그림 같은 정육각형에서 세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자, 같은 벡터끼리 짝지어진 것은 자, 에이오 벡터, A에서 출발해서 O로 가는 벡터죠. 자, 디오 벡터, D에서 출발해서 O로 갑니다. 방향이 반대죠. 안 되죠. 자, 그리고 디이 벡터, 오씨 벡터. 자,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죠? 자, 안 되고요. 자, 씨디 벡터. 그리고 오이 벡터. 자, 크기가 같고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자, 나머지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비 벡터. 에이비 벡터는 A에서 B로 가는 벡터. 자, 디이 벡터. 방향이 반대죠. 안 되고요. 자, 비씨 벡터. 에이에프 벡터. 자, 얘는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다른 방향입니다. 그죠? 얘도 안 되죠. 답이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